안녕하세요. 촬영노트의 준희입니다.
오늘은 동생과 같이 닭볶음탕을 해먹기 위해서 동생 집으로 찾아왔는데요. 먼저 장을 보러 집 근처 마트에 다녀왔습니다. 닭볶음탕에 들어가는 재료는
생닭,
당근, 버섯, 감자, 청양고추와 마늘, 고춧가루, 양파, 설탕, 마지막으로 진간장이 필요합니다. 요리하기에 앞서 재료를 씻어줄 건데요. 먼저 양파 한 개를 씻어주고요. 감자는 멋지게 수저로 까줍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안되는 건 바로 포기하고 감자칼을 이용해서 껍질을 제거해줍니다. 당근은 깨끗이 씻어서 반 개만 준비해주고요. 마늘도 준비해줍니다. 청양고추도 준비해주고요. 마지막으로 새송이버섯도 깨끗이 씻어줍니다. 닭은 남아있는 잔뼈들을 제거해주시고 갈비에 붙어있는 내장들도 제거해줍니다.
이제 본격적인 재료 손질을 할 건데요.
양파는 반을 가른 뒤 사 등분 해줍니다. 감자는 육 등분을 해주고요.
당근은 팔 등분을 해줍니다.
마늘은 먼저 칼로 꼭지를 떼주고요. 멋지게 손날로 마늘을 으깨줍시다. 그 다음 칼을 이용해서 마늘을 잘게 다져주세요. 청양고추도 송송 썰어주고요. 버섯도 먹기 좋은 크기로 준비해줍니다.
닭은 살이 많은 곳에 칼집을 내어서 맛이 잘 스며들 수 있게 해줍니다.
준비가 다 되었으면 냄비에 닭을 넣고 닭이 잠길 정도의 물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설탕도 세 스푼 넣어줍니다.
하나, 둘, 세 스푼 정도 넣어준다.
음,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면
떠오르는 거품이나 기름을 제거해주세요.
그리고 당근과 감자, 양파를 넣어줍니다. 마늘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어느 정도 익었을 때
간장도 한 컵 넣어줍니다.
자, 이제 짠맛을 잡아줄 버섯도 넣어주고요. 마지막으로 고춧가루도 반 컵 넣어줍니다. 어느 정도 요리가 다 익어간다 싶으면 지금 간을 보고 부족하다 싶은 것을 넣어주세요. 이제 다 완성된 닭볶음탕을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면
국자 있니, 국자?
맛있는 닭볶음탕 완성입니다.